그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글자입니다. 자, 오늘 제 스튜디오가 어떻게 변했을지 공개하는 날이 됐죠. 지금 안쪽에는 모든 게 다 끝이 났습니다. 모든 게 끝이 났다고 하기에는 좀 그렇긴 하다. 왜냐면 아직 방송 세팅이라든지 이런 게 좀 부족한데요. 바로 들어가서 제가 이제 방송할 공간이 어떻게 변했을지 구경하러 가보시죠. 자, 한번. 어? 왜 안 되지? 어?
이미 열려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알고 있었죠?
<laughs>
왜 사람 바보란데요, 또. <laughs> 자, 갑니다. 일단은 이쪽 공간은 원래 그냥 기본 공간이었었죠. 이 기본 공간도 이렇게 좀 어수선했던 게 치워지고 이제 작업한 흔적만 남아있고요. 따라다란딴. 자, 보이나요, 지금? 안 보이죠?
살짝 보여요.
사실 보입니까? 궁금한가요?
예.
예? 좀 더 많은 게 궁금한가요? <laughs> 우리들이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자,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짜잔!
눈뽕.
와, 여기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진짜 넓네요.
그쵸? 분명히 어수선했었습니다. 각종 자재들로 어수선했는데 지금 보이십니까? 제 키가 2m입니다. 높은 친구 인정하십니까?
글자리 두 개 가겠는데?
그쵸? 거기다가 양옆으로 사이드까지.
한번 누워봐야 되는 거예요?
아, 근데 그 얘기 있긴 하더라. 글자형이 누우면 대충 어느 정도 짐작이 간다. 그래서 제가 바로 누워야겠죠? 아, 근데 바닥 안 치웠는데? 근데 뭐 그게 뭐가 중요해. 자,
오.
어떻습니까?
꽤 남아요.
꽤 남아요?
예, 글자님 머리 한 3개 더 들어갈 정도?
그래요?
예.
제 머리가 좀 큰데 그거 많이 남는데? <laughs> 노숙도 가능하겠는데 여기서? 야, 집이 뭐 필요해? 이 정도면 야, 화장실 있겠다. 집 그냥 계약 취소할까?
뭔 소리지?
이제 이 공간이 제 방송 이제 스튜디오가 될 곳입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소리 한번 질러봅시다. 안녕. <laughs> 방음 테스트하고 만나요. 자, 잘 들리시는지 영상이 다 어떻게 남길지 모르겠지만 제가 소리를 그냥 아주 그냥 야 질러볼 테니까 우리 제일 크게 그냥 진짜 목 나갈 정도로 한번 질러볼게요.
제일 크게. 진짜. 그냥 크게 떴다 생각하고.
크게 떴다 생각하고 크크크?
예. 예.
오케이. 그럼 그 생각하고 제가 바로 질러볼게요.
예. 예.
오케이. 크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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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크크크다 이거 가라 들리시나요?
들리세요! 제발 좀 들려주세요, 제발! 내 말이 들립니까? 이렇게 질렀는데 안 들린다는 게 말이 됩니까?
진짜 하나도 안 들리는데요?
진짜 힘들어요, 이제. 와, 이게 소리 지르는 것도 일이다. 와, 안 들립니까?
진짜 밖에서는 하나도 안 들려요.
와, 일단 외부로 나간 소리가 없다는 건 성공적이네요.
그러게요.
진짜. 저희 나중에 영상 꼭 보세요. 저 진짜 <laughs> 얼마나 제가 고함을 질렀는지 남아있을 겁니다. 들리세요! 제발 좀 들려주세요! 제발! 아, 근데 일단 만족스러워요. 이게 성공적이라니까 너무 마음 편하고, 아, 너무 진짜 좀 좋아요. 이거 돈 쓰고 이거 실패해버리면 진짜 그냥 강화 터진 건 다름없거든요. 그게 또 가슴 아프다. 근데 얘는 이거 뭐라도 해놓고 흔적은 남지. 아, 걔도 흔적 남네. 나쁘지 않네. 이게 메이플 비하면 다 뭐가 다 그냥 뭐 그게 돼. 그런 거 있어요. 약간 좀 그 큐뷰 있지 않아요?
전 로얄병.
로얄 그 까서 망하잖아요.
아.
망하면은 무슨 생각 듭니까? 차라리 그냥 치킨 사 먹을 걸 라고 생각해도 그거 안 돼요. 그거 합숙 능력이 안 돼. 우리는 매창이니까. 바이.
뭘 바이?
아, 끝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제 나가봐야지.
글로그 여기서 끝? 예.
아니, 저 이 오락실 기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체험 한번 해볼까요?
네, 아니 이왕 있는 거 해보는 거 좋잖아요.
한번 즐겨보러 가죠.
저 옛날 오락실 좀 잘했거든요. 제가 괜히 이제 그 메이플 프로게이머가 아닙니다, 여러분. 게임을 좀 잘한다 이거겠죠? 왜 롤 닉네임이 페이커겠습니까?
롤 닉네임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T1 팬분들 죄송합니다. 씨발.
즐거웠습니다.
네. 아, 예? 죄송합니다, 진짜. 네. <laughs> 깜짝이야. 메이플 닉네임인데. 아, 여기 한번 즐겨봐도 되지 않을까요? 온 김에 맛을 한번 봐볼게요. 1,000원만. 이것도 도박, 이거 중독되면 또 계속 찌르고 있을 것 같아갖고, 그러면 안 돼. 긁혔어. 자. 오! 오! 이거 뭐야, 삐약이에요? 잠깐만. 아! 잠깐만. 자, 3,000원만 더. 자, 3,000원 갑니다. 아. 아씨. 잠깐만, 이거 앞에 걸 뽑을까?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걸쳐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느낌 왔다, 느낌 왔다, 느낌 왔다. 얘야, 얘. 이거 푸아님 좋아할 것 같다, 이거. 요거, 선물 줄게요. 마지막. 자, 여기서 뒷공무리 잡아서, 잘 잡았죠? 아!
조금만 더 하면 안 될까요? <laughs> 참아야 돼. 여기서 이러면 안 돼. 우리 이럴 때 아니잖아, 지금.
사장님 이거 노리고 여기 방 준 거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나중에 해야겠다, 혼자서. <laughs> 일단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나가자. 이거 계속할 것 같아. 그 잠깐 사이에 4,000원 쓰고 왔어. 이 카드로 긁으니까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현금으로 하면은 현금이 없으면 안 하게 되잖아요. 이게 카드로 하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1,000원, 2,000원 그냥 긁게 돼버리네. 근데 빨리 벗어나기 잘한 것 같아요. 진짜 아까 푸아님 얘기한 것처럼 그 방을 준 이유가 있을 수 있어. 그래서 빨리 PC방으로 피신했습니다. <laughs> 아니, 여기 왜 왔냐면 마침 생각해보니까 우리 댓글에 그런 댓글들이 있더라고요. 뭐 먹거리는 어느 정도 앞에 영상이 좀 나갔는데 그럼 사양은 어떤가요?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댓글들이 이렇게 있으셔갖고 지금 바로 확인 절차 들어가 봅니다. 짠! 오, 램은 32기가인데?
오.
자, 램은 32GB 되어 있고요. i5 13세대를 쓰고 계십니다. 오, 일단 램 사용 32기가 이거 쉬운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받쳐주기 위한 기반이 있어야죠. 바로 뭐죠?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 바로 공개합니다. 자, 과연 3. 뭐 이거 공개한 3, 2, 1이야. 공개할게요. <laughs> 씨, 무슨 강화하는 것도 아니고 공개합니다. 4060 Ti? 야, 그래도 이 정도면은 상당히 준수한. 더군다나 제가 이제 미팅했을 때 사장님이 되게 엄청 자부했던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다 모든 걸 새 거로 시작을 하셨어요. 지금 여기가 지금 현재 룸이잖아요. 룸이다 보니까 룸에는 32기가 깔려 있는 것 같고, 그 아까 16기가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마 이 홀, 이 바깥쪽에 이제 모든 전체적인 좌석은 16기가 되어 있는 거네. 아, 뭐가 좀 흠 좀 잡힐 줄 알았는데 까비. 렉 걸리나 보러 가야겠다. <laughs>
인형 뽑기에 돈 뜯겨서 이러시는 거죠?
4,000원. 4,000원만큼 내가 못된지 보여줄 거예요. 아, 이거 로그인 방식 바뀌었구나, 오늘부터. 자, 그러면은 저 계정 비번 써야 되는데.
아, 예, 예.
<laughs> 해킹 하시려고요? 네.
까비.
네. 아, 근데 제가 지금 OTP 폰이 없다, 생각해보니까.
아, 그럼 제 걸로 그냥 저 할까요?
아, 로그인 가능하실까요?
예.
네. 자, 오늘 마인드 패치 받고 접속을 했습니다. 이거 막상 좀 하고 있어 보니까 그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나쁜 새끼 같아요. 저거 흠 잡는 거. 근데 하지만 저는 나쁜 걸 자초하고 해볼 겁니다. 오, 그래도 세더들 하셨네. 일 안 하시고.
에?
<laughs> 왜 안 나가지죠?
아니 스페이스, 아니 글자님이 안 했죠 이거. 할 줄 모르죠.
아니요, NPC 대기 아닌 줄 알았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사냥을 했다는 증거? 점프가 뭐죠?
저 C가 점프해.
아!
<laughs> 여기다 대고 하세요.
호호, 이건 나중에 편집자 탐방 한번 갑니다. 제가 어차피 일단 중요한 건 렉을 확인하러 왔으니까, 자, 렉의 성지라고 하는 유니온을 가보겠습니다. 자, 유니온 코인, 900개 수령 실합니까? 하는 거 맞나요?
아, 하죠, 하죠.
<laughs> 네. 이거 제가 꼭 탐방합니다, 여러분. 자, 일단 입장 해볼게요. 전첨에서 입장. 자, 첫판 렉은 원래, 어? 왜 깔끔해?
너무 부드러워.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이거 아닌데? 그만 알아봐. 이거 흠 잡는 게 아니고 자꾸 좋은 쪽만 갖고 있으면 그만할게요. 아씨, 내 돈 4,000원에 대한 이거 좀 대가를 받으려 했는데 안 되겠는데? <laughs> 안 되겠어. 다음번에 연습해 옵니다. 렉 걸리는 방법을.
예?
<laughs> 나쁜 새끼. <laughs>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까지 사양을 공개해 드렸습니다. 네, 많이들 이제 궁금해 하셔서 이럴 때 또 말씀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드렸는데요. 혹여나, 아주 혹여나 이제 뭐 이 걸음 이쪽에 오실 분들 계시면 참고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다 둘러봤습니다. 세팅만 끝나면 이제 방송하는 일만 남았죠. 좀 떨리고 설레고 또 새로운 환경에서 어떻게 적응할지가 좀 궁금하기도 한데요. 아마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난 다음에는 제가 이제 새로운 스튜디오에서 방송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 새로운 스튜디오에서 방송하는 이 세 글자도 많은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세 글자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리 모두 글바. 아직도 갖고 계신다는 게 진짜 대단하신 거 아니냐?
언제 준 거예요?
이거 1년 전이요.
와.
내가 가서 버려야겠다 이제.
예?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순간적으로 사장님이 표정이 헉 헉 이러셨어요. <laughs> 솔직히 버리고 싶으시죠?